네, 안녕하세요. 달려라 박프로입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방어운전 하시기 바래요. 배달비 공시제 이후 엄청 고민도 해보고 심층 분석을 또 해보고 그에 따른 영상도 찾아보고 식당 업주님 가게 분석도 여러가지로 한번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언제부턴가 배달비 지급을 소비자가 하게 되었고, 언제부턴가 업주들이 배달을 안하고 배달대행 및 배민 쿠팡 요기요의 광고를 시작하게 되었죠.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배달이 늘어난 식당은 배달을 감당하기 어려워 배달 업체에 맡기고 음식 조리에 전념을 하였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요즘 배달이 무척이나 줄어들고 배달 주문보다 배달 기사님이 많이 늘어난 것일까도 고민도 한번 해봤고, 그리고 배달 프로모션도 거의 사라진 시점이에요. 지금이 비수기일까요? 저 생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 심층 분석한 결과를 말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첫 번째로 배달비를 언제부턴가 소비자가 부담을 했을까도 한번 해봤고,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업주님들 긴장하면서 귀 기울여 들으시길 바래요. 원래 음식값에 인건비, 배달비, 식재료가 다 포함된 가격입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국정원 중국집 주인이 배달비 무료선언을 해 지금 화제입니다.
원래 이 무료가 맞아요.
시간 후에 언제부터 중국집이 배달비를 받았냐며 다소 공격적인 입장을 밝힌 건데요.
이게 맞아, 이게.
배달비 지급을 부담을 느꼈던 주택들은 그간 무료였다는 반응을 했지만 단 업체들은 난처한 상황에 직접 배달을 간 건 없어야 중앙이겠지만 상당수의 식당들이 배달을 한 기억이 없기 때문입니다.
난처가 아니죠, 이거는.
실제로 배달 음식 업계는 쿠팡이츠가 시작한 단순 배달 경쟁이 시작되면서 주문 건수마다 적게는 20, 30%에서 많게는 50%까지 50%나 배달비를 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50%는 말도 안 되죠.
배달비를 내야 하는 지역도 무척이나 세서 식당들의 배달기사 임금 인상에 나서자 대형 배달앱 업체들은 경쟁자가 금덩이까지 500원이며 배달기사 인지만으로도 배달비 인상을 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음식 배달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식당 주인들이 또 다른 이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주문이 가장 몰리는 시간에 배달 매출 거리 제한을 이유로 식당의 주문을 마감해버려서 매출은 매출대로 줄고 재료가격.
아, 이것도 문제예요. 거리 제한. 이건 배달 기사님도 아실 거예요. 원래 업체들은 배민이나 쿠팡이는 날씨가 좋고 인력이 없어도 거리 제한을 걸면 안 돼요. 거리 제한 걸면은 피크타임 다 망가지는 거예요. 이 문제는 나중에 제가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 배달비를 받았나? 맞아요. 배달비 안 받았는 게 맞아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원래 음식값에 임금비, 그리고 배달비, 식재료가 다 포함된 가격이에요. 음식값에 전부 다 포함된 가격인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짜장면이 전화 주문을 하면은 한 그릇에 지금 6,000원이에요. 6,000원. 직접 가서 먹으면 4,000원이에요. 2,000원을 할인해줘요. 그 2,000원이 <laughs> 뭐냐면은 그 배달비가 빠진 거죠. 쉽게 말하면은 배달비가 빠진 가격이에요. 그리고 막 피자집이나 족발집, 크게 막 치킨집 그 가게에 직접 가서 제가 포장을 하게 되면은, 직접 가서 포장을 하게 되면은 뭐 2,000원에서 아니면은 피자 같은 경우는 20%에서 30%까지 할인을 해줘요. 쉽게 말하면은 이 금액이 뭐냐면은 배달비를 빼준다는 거예요. 배달비를 빼주는 거예요. 맞죠? 그런데 요즘 어떻습니까? 치킨, 피자, 한식, 중식, 간식, 디저트 배달시키면 제값 다 받고, 배달시키면은 제값 다 받고, 제값을 다 받고, 거기에 배달비까지 받잖아요. 배달비. 이중으로 받는 거예요. 음식값에 배달비가 있는데 배달비를 한 번 더 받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 이렇게 되면 배달비, 아까도 여기 사장님 한마디, 배달비 무료 선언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왜 업주님들이 배달비를 왜 한 번 더 받는 건지 난 이해가 안 갔었던 거예요. 그리고 배달비 때문에 배달비가 부담이 돼서 대행료가 올라서 음식값도 같이 올랐잖아요. 솔직히 음식값도 같이 올랐어요. 자, 일산 기준으로 할게요. 일산 기준으로. 자, 일산 같은 경우는 4개월 전만 해도 대행료가 2,900원이었어요. 지금 3,500원이에요. 뭐 크게는 3,800원 받는 데도 있지만은 3,800원 받더라도 10%를 빼면은 3,450원이 되는 거예요. 자, 맞죠? 이 내용이 맞을 거예요. 일산일 경우. 그러면은 2,900원에서 3,500원 올랐을 때, <clears throat> 한번 중간에 3,200원도 한번 올랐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300원 올랐고, 200, 300원 올랐고, 또 300원 올랐고, 두 번 해서 600원 올랐을 거예요. 4개월 동안.
600원이 올랐는데 음식값은 어떻게 됐을까요? 음식값 5,000원짜리가 지금 6,000원이 됐고 7,000원짜리가 8,000원에서 8,500원 된 거예요. 이걸 상승률로 따지면 음식값이 터무니없이 상승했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호구가 누굴까요? 호구가. 호구는 소비자예요. 소비자. 하고 배달 라이더님들이에요. 라이더. 배달 라이더님하고 소비자가 호구지 업주님들은 호구가 아니에요. 부담이 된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남는 게 없어요? 말도 안 돼요. 그리고 언론 플레이 하시려면은 똑바로 알고 하시기 바래요. 요즘 배달이 엄청 줄었어요. 배달이 엄청 줄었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거리 제한을 했을까요? 거리 제한 얘기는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제가. 아니에요. 이중으로 배달비를 받기 때문이에요. 배달비. 음식값에 배달비를 받고, 그리고 한 번 더 배달비를 받아요. 자, 어떻게 되냐면, 지금 예전에 7,000원짜리가 지금 8,500원 되잖아요. 그 8,000원을 쳐요. 8,000원 플러스 3,000원을 더해요. 11,000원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이런 현상이 계속 되면은 1차 타격을 누가 막을까요? 타격이 최고 큰 데가. 타격이 최고 큰 데가 업주님들이에요, 업주님들. 2차 타격은 라이더님들이고. 왜? 소비자는 알 권리도 있고, 소비자가 알아요, 이걸 이제는. 멍청하지가 않아요. 이건 멍청이가 아니에요, 소비자가. 저도 소비자예요. 저도 음식을 시켜 먹고 해요. 이거 나중에 이게 계속 오래되면은 업주님들 폐업해야 돼, 폐업. 폐업하셔야 돼요. 이 폐야, 이거 폐업 정리하셔야 돼, 이거는. 대형 음식점, 대형 프랜차이즈 빼고는 소수 식당들은, 그러니까 일반 식당들은 점점 힘들어질 거예요, 이거는. 망해요. <clears throat> 업주님들 길게 보세요, 길게. 길게 보시기 바래요. 유수했듯이 무료선언 하세요. 음식값에 전부 다 배달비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업주님들 코로나 터지기 전에 초심으로 돌아가시기 바라요. 초심으로. 코로나 터졌을 때 한몫 다 챙기셨잖아요, 솔직히. 코로나 터졌을 때 월 매출 1,000만 원인데 지금 막 700대이니까는 남는 게 없다고 하소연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남는 거 없는 걸로. 이만치 남으면 된 거예요. 욕심 부리지 마세요. 욕심. 계속 음식값 올리고 하면은 배달비 600원 올랐어요. 600원 올랐는데 음식값은 1,000원에서 최고 2,000원까지 올랐어요. 초심으로 넘어가요. 진짜 다 망해요. 나중에. 망해요. 다 망해요. 라이더님들이 망할까요? 안 망해요. 이분들은 대형 프랜차이즈가 들어가면 돼요. 대형 프랜차이즈에서 배달하면 돼요. 하루에 10만원 벌었다면은 뭐 8만원, 7만원 벌었대요. 상관없어요. 근데 음식점들 너무 음식값 올려갖고 바가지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바가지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음식값 배달비는 바가지예요. 광고비까지, 만약 제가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은 뭐냐면은 업주님들 배달비 받아서 광고를 쓰고 있잖아요. 광고료로 뭐 배민이나 쿠팡이나 요기요 쪽으로 요걸 받아서 채워 넣는 거잖아요. 솔직히 채워 넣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자, 음식값이 8,000원, 8,000원에 배달비까지 11,000원. 그럼 11,000원에서 아마 요기요나 배달비를 뭐 15%를 띈다 쳐도 음식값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음식값에 15%에서 18%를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11,000원에 15% 떼도 남아요. 어차피 예전에 광고 쓰셨잖아요. 뭐 행복한 밥상이나 그쪽에 쓰셨잖아요. 그쪽에는 그때는 현금으로 쓰셨잖아요. 지금 소비자한테 배달비 받아서 광고까지 쓰시잖아요. 음식값 엄청 남아요, 지금. 제가 골목 식당을 엄청나게 좋아했던 프로그램인데, 그 백종원 님이 했던 말이 생각이 나요.
뭐냐면은 일단 식당 갔는데 맛에 비해 터무니없는 가격이다. 터무니없는 가격. 음식 맛이 아니라 음식 조리나 뭐 음식이나 반찬에 대해서 되게 불만 불평이 많았어요. 맛이나 그런 거에. 백종원님 골목식당 한번 보세요. 첫 번째 하면은 음식값 내려라. 좋은 재료 써라. 맛있게 해라. 음식값에 백종원 님이 되게 불평불만이 많았어요. 제가 그 영상을 보게 되면은 항상 그 업주님들 욕심 지금의 10%만 버리세요. 길게 봤을 때 진짜 대형 식당, 대형 프랜차이저 못 쫓아가요. 금액이 똑같으면 못 쫓아갑니다. 조심도 지키기 바래요. 그리고 대형 업주님들도 무료배달 선언하세요. 다 알고 있으니까는. 제 말이 100%는 맞지는 않겠어요. 저만의 조그만한 의견이니까요. 조그만한 의견. 의견이니 뭐 배달 기사님하고 업주님들 앞으로 많이 상부상조하기를 기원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멈추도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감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나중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